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자, 이제 내일이면 2023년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자, 관심있게 볼만한 종목들, 시장 특징주들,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매매 복귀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룩스라는 종목이 최근에 무상증자 이전에도 급등을 했고요. 공시 나오고 급등한 다음에 이제 조정을 받고요. 생명선을 타다가 이제 권리락이 발동되면서 현재 점상 행진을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거래일 더 점상 이런 행진이 될 것으로 당연히 좀 예상이 되는 가운데 소룩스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제 메이슨 캐피탈이죠. 소룩스 같은 경우는 과거에 메이슨 캐피탈과 함께 움직인 바 있어요. 그 소룩스가 이제 당시에 역시 뭐 대장이었고, 요때죠. 소룩스, 아리바이오. 현재 소룩스의 대표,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아리바이오의 대표입니다. 아리바이오의 대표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메이슨 캐피탈, 최근에도 뉴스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아리바이오와 이렇게 좀 연결고리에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좀 안타깝게도 좀 조정을 받았는데 어제 이렇게 좀 매매가 됐었어요. 어제 공략을 해가지고 좀 챙겨주고요. 챙겨주고 상한가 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갭을 크게 띄워가지고 어제 베팅한 거 대비 거의 50% 가까이 뛰었었는데 팔아주고 또 챙긴 다음에 또 밀려났지만 뭐 이때 정리를 좀 해주면서 쭉 요 종가 아래에서부터는 그냥 뭐 천천히 분할로 좀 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시간에서는 뭐 보합 수준인데 요게 뭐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뭐 소룩스 흐름 보면서 계속해서 뭐 체크를 좀 해 나갈 생각이고요. 일단 메이슨 캐피탈, 그리고 어제 봤던 것 중에 오늘 거래 정지인 어제 상한가 종목이죠. 파멥신이라는 종목 공략해서 좀 챙겨주고 요때는 잘라냈고요. 다시 공략해가지고 상한가 들어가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었던 자, 파멥신 같은 경우는 한호가만 올라가면 거래 정지였는데 뭐 시가부터 갭을 띄우고 출발을 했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것도 뭐 우회 상장 뭐 이런 타이어 뱅크 관련해가지고 뭐 이렇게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내일 거래 재개가 될 텐데 뭐 내일도 뭐 좋은 모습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요 계좌로 좀 봤던 거 한번 볼게요. 오늘 포스코 DX가 급등을 했어요. 뭐 저는 포스코 DX가 최근에 일단 뭐 급등을 좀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요 고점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멋지게 좀 시세가, 이게 가장 좀 첫 신호탄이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포스코 오늘 뭐였죠? 포스코 엠텍. 네, 포스코 엠텍이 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오늘 레드불 시그널에도 좀 포착이 된 종목이거든요. 저는 이제 포스코 엠텍, 뭐 DX 아쉽게 좀 최근에 매매를 못했고, 오늘 포스코 엠텍이 폭등하는 모습을 보고 장초반에 빠르게 이제 상한가를 이제 도전하는 모습 속에서 봤던 게 이제 포스코 인터랑 고민했던 포스코 뭐였죠? 두 개가 이제 이등주가 포스코 스틸리온이었던 것 같아요.
포스코 스틸리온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인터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포스코 인터를 좀 몇 차례 공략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 자리 때 베팅을 해가지고 쭉 좀 챙겨주면서 매매를 됐고요. 뭐 마지막에는 그냥 본절선에서 끊어냈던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요렇게나 20% 이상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또 고점 대비해서 10% 넘게 빠졌네요. 포스코 인터. 일단 포스코 나왔으니까 그룹주들 한번 보면 일단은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포스코 인터 같은 경우는 앞쪽에 요 라인대, 여기가 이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인데 오늘 장중에는 돌파가 만들어졌고요. 앞으로 이제 그룹주들 전체적인 상황들, 시장 흐름들 보면서 요 라인대를 다시 한번 좀 어떻게 소화, 돌파하는지를 포스코 그룹주들 함께 좀 체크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 DX가 시간에서 2.65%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바로 내일 흐름이 좀 이런 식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반짝하고 좀 조정받으면서 5일선과의 격차를 좀 줄이고 그러면서 이어질지를 내일 좀 보고요. 포스코 오늘 대장이 바로 포스코 엠텍, 이렇게 상한가에서 계속 좀 풀리는 모습이었어요. 결국에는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해낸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앞쪽에 요 좀 저항을 받았던 이런 라인대를 확실하게 좀 돌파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뭐 바로 이어질지 아니면 조정 받아가면서 이어질지 아니면 끝날지 뭐 그거는 이제 열려봐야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 엠텍, 포스코 스틸리온, 인터내셔널, 뭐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 보고 나왔으니까 오늘 금양이라는 종목도 생명선을 좀 밀어냈다가 그래도 이렇게 좀 강하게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이었고요. 앞으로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좀 이어지는지, LNF 같은 경우에도 생명선에서 지리시그널이 딱 떴는데 지킬만한 자리에서 아쉬운 모습 바로 이제 살려내면서 이 흐름, 생명선 흐름 좀 이어지는지, 그리고 2차전지 쪽은 요 정도만 볼게요. 뭐 에코프로 아쉬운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생명선 돌파하면 보면 되겠고, 에코프로 H, 에코프로 BM 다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요 캔들, 여기서부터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요 캔들 5일선 좀 타고 가지 못하고, 5일선에서 밀리면, 5일선 밀려나고 맥점 밀리면 생명선 만나러 간다. 20선 생명선을 지켜내지 못하면 다시 한번 회복될 때까지 저는 안 봅니다. 그래서 회복하는 모습이 나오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넘어가고요. 제가 이제 메이슨 캐피탈, 파멥신, 그리고 포스코 쪽 받고, 제약바이오 쪽도 최근에 HLB 쪽도 좋고요. 레고켐 바이오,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상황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장 전에 기술 수출 계약건이 나왔어가지고 이게 시간에서는 반응이 없었지만 이제 갭을 띄워서 출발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갭을 18% 뛰었던 종목이고, 자, 중간에 아마 3분봉이가 이렇게 흐름 보면서 잡았다가 이것도 짧게 손절 로 이제 마감을 했던 종목인데요. 오늘 시가 갭이 6% 뛰어서 출발을 하더라고요. 어제 시간에서 반응 없었던 걸로 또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요 자리 좀 돌파를 할 때에, 네, 요 장 초반에 요 계속해서 좀 저항을 받았던 자리 돌파하는 흐름을 좀 보고, 네, 이렇게 좀 매매를 하고 마무리를 전 지었습니다. 레고켐 바이오. 뭐 앞으로 지금 시간에서 또 2% 올랐는데요. 레고캠 바이오랑 또 좋았던 게 한올 바이오 파마가 있죠. 한올 바이오 파마도 요 앞쪽에, 그러니까 최근에 포스코 DX처럼 저항 받았던 자리를 돌파를 해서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요거 제가 교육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뮤노반트, 요거를 그러니까 미국 시장 요게 잘 나가면 한올 바이오파마가 이게 따라서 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뮤노반트라는 종목이 뭐 미국 시장에서 하락을 한다. 그러면 좀 경계를 할 필요가 있겠고, 또 급등을 했다. 그러면 역시 한올 바이오파마도 관심 있게 좀 체크를 해 보시면 되겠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한올바이오파마, 레고켐바이오, 그 다음에 큐리옥스 같은 경우에도 네, 뭐 좋은 모습, 그러니까 생명선에서 지금 암흑기를 빠르게 좀 회복을 해주면서 이제 생명선을 탄 모습, 그러면서 요 앞쪽에 저항받았던 자리, 그래서 5일선 좀 흐름을 좀 이어나가는지, 큐리옥스, 그리고 큐레스엘 같은 경우도 5일선 흐름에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5일선 밀려나면 조금 이제 아쉬운 모습으로서 다시 생명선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HK 이노엔이 요 앞쪽에 생명선 추세를 쭉 따라가다가 미끄러졌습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그러면서 지금 암흑기에 접어들었고, 다시 한번 생명선 돌파, 지뢰신호 뜨면 먹고 뜨면 먹고, 지금 요 구간에서 뭐 레드불 시그널도 한 차례 떴고요. 그래서 한번 좀 눌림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생명선 흐름을 타면서 요 앞쪽에 라인들을 돌파를 해 나갈 수 있는 자리들, 요 첫 신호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HK 이노엔도 뭐 그냥 보여드리고, HLB 그룹주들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대비해가지고는 지금 고점까지 한 50%대 이렇게 상승했다. 하지만 고점 저점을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네, 그죠? 투자만 그건 따지시면 되고, 그냥 추세가 살아있는지, 모멘텀이 살아있는지, 차트가 살아있는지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HLB는 지금 제 기준으로는 차트는 뭐 굉장히 좋아 보이고, 지금 5일선을 타 있습니다. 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갈 자리인데 가는지, 네, 갈 자리에서 못 가면 뭐 말아야죠. 안 보거나 뭐 홀딩을 하고 있으면 뭐 정해놓은 대로 욕심의 크기를 정해놓으시고 항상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HLB, HLB 글로벌, 그래서 제약, 뭐 생명과학, 이노베이션, 뭐 파나진, 오늘 장중에 움직였었던 뭐 바이오스텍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HLB 그룹주들도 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펩트론은 뭐 비만 치료제였나요? 네, 그런 부분들 이것도 다시 한번 뭐 돌파를 해나가는지 볼 수 있겠고, 알테오젠도 이런 모습이고요. 툴젠도 생명선을 뭐 다시 한번 좀 돌파를 했고, 이 정도까지 볼게요. 이 정도까지 보고, 그 다음에 지금 플레이디, 요 계좌가 맞나? 예, 플레이디라는 종목이 어제는 건드렸다가 이제 짧게 뭐 본절, 손절 짧게 좀 진행을 했어요. 어제 제가 플레이디, 와이즈버즈, 이엠넷, 뭐 모비데이즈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뭐 틱톡이라든지 또 키워드가 아프리카 TV도 역시 연관이 있는 게, 아프리카 TV도 지금 네, 뭐 이런 모습 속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트위치 빈자리라고 되어 있죠. 아프리카 TV. 그리고 네이버 내년 이 치지직 관련해가지고 뭐 뉴스도 나온 종목이 있죠. 치지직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죠. 이엠넷, 그리고 네이버, 아프리카 TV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한번 종목들 볼게요.
플레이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을 좀 잘 챙기고 나왔습니다. 일단 쭉 급등을 했어요. 제가 식사하고 나서 돌아오니까 급등을 한 차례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이제 요 자리에서 베팅을 해가지고 좀 흐름을 다 보다가 이제 잘라낸 거죠. 잘라냈고요. 잘라냈고, 그리고 다시 생명선을 돌파하는 모습 속에서 공략하고 좀 챙겨주고, 또 추가 매수를 했다가 이제 끊어내고 다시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뭐 3%, 5%, 네, 여기까지만 저는 딱 봤습니다. 여기까지만 플레이디. 근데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일봉 상한 일단은 네, 다 볼게요. 플레이디랑 그 다음에 플레이디랑 와이즈버즈, 어제 와이즈버즈, 와이즈넛이 아니라요. 와이즈버즈. 와이즈버즈라는 종목은 어제죠. 어제. 뭐 일단 어제 요 거의 뭐 고점대에서 뭐 짧게만 먹고 나왔던 것 같고요. 요때는 뭐 거의 수익이 크진 않았고, 요 자리에서 일단은 다시 한번 좀 돌파하는 모습 속에서 뭐 2%, 뭐 3%, 5% 가까이 요때도 이제 다시 또 공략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확정을 짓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이제 와이즈 버즈가, 그러니까 여기가 2시입니다. 2시. 2시부터 움직임을 막 줬었고, 저는 좀 갈아탔던 게, 그 이엠넷이었어요. 이엠넷. 보시면 이엠넷. 그러니까 마지막쯤에 이엠넷을 미팅을 했습니다. 마지막쯤에. 여기가 3시거든요. 그래서 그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 그 와이즈 버즈는 카운터택 관점에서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었던 종목이고요. 종목이었고, 이엠넷은 뭐 그냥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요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작과 함께 팔아줬습니다. 어제 종가 무렵에 좀 베팅을 했고요. 시작과 함께 여기 시간에서 상한가를 제대로 못 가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가가 16%대 높게 출발을 해가지고 뭐 thank you 하면서 이제 팔아줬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는 이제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출렁이죠. 여기서부터 출렁이는 모습이 좀 만들어졌었는데 좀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고, 지금 네, 자, 이엠넷, 다시 플레이디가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해 있고요. 그래서 내일 좀 갭을 띄운 다음에 오늘의 그 이엠넷처럼 반짝하고 반짝하고 그냥 밑으로 밀어낼지 플레이디가 아니면은 뭐 그대로 좀 질주를 할지는 열려봐야 알겠지만, 그냥 저는 한번 밑으로 밀었다가 갔으면 좋겠는데, 뭐 내일 한번 봐야죠. 플레이디랑 지금 이엠넷. 사실 이엠넷은 바로 이렇게 말아버려도 오히려 요거는 좋아 보이고요. 근데 뭐 따라 같이 영향을 받을 테니까요. 플레이디, 이엠넷, 그리고 또 와이즈버즈는 뭐 시간에서 반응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비데이즈도 그냥 보합 수준에서 마감을 했는데, 이것도 뭐 최근에 상한가 출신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고요. 레뷰코퍼레이션, 최근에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던 급소 라인대 돌파 이후에 지금 이렇게 좀 두 차례 단기 고점 찍고 조정을 받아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관련해서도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움직이는지 5일선 흐름 지키면서 레뷰코퍼레이션까지. 그 밖에 오늘 파라텍. 네. 파라텍은 제가 교육방에는 한동훈 관련해서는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파라텍이 이제 한동훈 관련해서도 있습니다. 한동훈, 여기에 나와 있나요? 파라텍이 DTNC RO가 최근에 한동훈이고, 파라텍 쿠팡 물류창고에 요거에 움직인 건 맞는데요. 요거에 움직인 건 맞는데, 오늘 뉴스가 실제로 나온 거 보면은 이렇게 쿠팡, 그죠? 쿠팡 뉴스가 2시쯤에 있었고요. 2시쯤에 있었고, 아이고, 파라텍의 쿠팡 뉴스가 한 2시쯤부터 해가지고, 네, 이렇게 좀 상한가까지 갔는데, 이제 저는 이렇게, 네, 상한가 진입 이후에 좀 풀렸을 때 물량 잡아가지고 대응을 이제 좀 해줬습니다. 대응을 해줬고, 지금 뭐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없어요. 여기 좀 시간대가 아쉬워가지고 그냥 상한가 근처 또는 상한가 들어가면 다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대응을 했거든요. 사실 어제 영상을 올렸더라면 파라텍을 언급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제 기준에서 이제 레드불 시그널이 좀 터지면서 생명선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기도 했거든요. 근데 뭐 실제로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고, 요거는 이제 한동훈 그 뭐죠? 그 한동훈하고 그 이정재 씨하고 그 지난 그 막 그러니까 식사 자리에 동석한 것으로 그 알려진 한희열 여기엔 안 나오나요? 한희열, 예. 요 분이 이제 사외이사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좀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기사 속에서 저도 좀 살펴봤던, 확인했던 내용이라서 한동훈 관련주로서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관련해서 좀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관련주들이 최근에 DTNC RO가 요거는 이제 단독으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DTNC RO와 DTNC. 그리고 최근에 잘 나갔던 대상홀딩스 우는 쭉 미끄러졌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요거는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렸고, 추가적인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게 불출마 선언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었는데, 대상홀딩스 우가 시간에서 지금 보면 상한가를 기록해 있어요. 그래서 내일 또 갭만 띄고 반짝하고 밀릴지 아니면 역시 뭐 강하게 올라올지를 이제 뭐 봐야겠죠. 대상홀딩스 우선주랑 그다음에 지금 뭐 DTNC, 태양금속우도 8%대, 원익큐브 뭐 5%, 6% 가까이 상승을 했네요. 덕성우 뭐 이런 종목들, 와이더 플래닛도 한 3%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이 있고, 매매 복귀는 그래서 뭐 요 정도. 그래서 일단은 오늘 상한가가 뭐 요거는 거의 뭐 점인 것 같고요. 9시 땡 하고 이건 단일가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인데 뭐 패스를 할게요. 자, DTNC RO 한동훈 관련주, 리노스는 이슈가 있었죠. 리노스, 폴라리스 우노 최대주주 변경, 폴라리스 요게 그룹주들이 있잖아요. 폴라리스 세원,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폴라리스 우노, 네, 이런 그룹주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반응은 없는데요. 앞으로 또 리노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매수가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리노스 흐름 보면서 보고, 리노스 이렇게, 그리고 파라텍, 네, 말씀드렸고, 앞으로 이제 생명선 중심으로 봐야 돼요. 요 자리가, 요 라인대가 이제 가장 좀 중요해 보이고요. 저항, 저항 그러면서 돌파 이후에 지지, 네, 요 자리. 그래서 뭐 밀려나더라도 요 구간에서 좀 지켜주고 다시 좀 튕겨 올라가는지, 아니면 속수무책으로 생명선의 의미가 사라진다면 볼 필요가 없겠고요.
그래서 파라텍, 자, 포스코 그룹주들 2차전지 흐름, 상황, 분위기 이런 것들 보면서 그러니까 2차전지 내에서 이 포스코 그룹주들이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포스코 그룹주들 보고 소룩스와 메이슨 캐피탈 그리고 골든 센츄리는 뭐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뭐 왜 올라왔을까요? 넘어갈게요 그냥. 어떤 부분이 있는지. 자, 그 밖에 특징주들을 좀 빠르게 보면 우리바이오가 상승을 한 게 요게 뭐 마리아나 화일약품도 오늘 움직였나요? 화일약품은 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그냥 이런 모습이네요. 우리바이오가 이렇게 좀 상승을 했고요. 네, 다른 뭐가 있는지는 제가 뭐 지금 아직 체크를 못했네요. 한올바이오파마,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그룹주들이고 텔레칩스도 좋은 모습이네요. 칩스인미디어는 네, 생명선에서 이렇게 좀 박스권 수염이 있는데 방향성이 이제 상방으로 나오느냐. 자, 금양 보여드렸던 것 같고, 시노펙스도 계속해서 지금 기울기 높여나가면서 움직임을 좀 주고 있습니다. 플레이디, 이엠넷, 그 레뷰코퍼레이션, 모비데이즈, 와이즈버즈 요쪽, YIK, 요것도 네, 좋은 흐름이죠. 엑시콘과 함께 계속해서 그 반도체, 오랜만에 한미반도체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매매는 하진 않았지만 한미반도체도 그죠. 생명선 아래로 깔고 있다가, 자, 한미반도체도 생명선 아래 이렇게 깔고 있다가 돌파를 좀 이렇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YIK도 현재 좋은 모습이고, 어보브반도체는 제가 단일가에서 중간에 한번 매매를 했다가 최근에 요 자리죠. 예, 했다가 오늘 이제 3거래일 이후에 해제가 되고 움직이 반짝하고 그냥 죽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음봉을 먹으면, 예, 이게 당장 내일 먹어주면 참 좋은데, 예, 일단 횡보를 할지, 뭐 밑으로 밀릴지, 돌파를 할지. 어보반도체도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였던 종목이죠. 단일가 지정이 됐다가 오늘 좀 해제가 됐던 종목인데요. 오늘은 반짝했었고, 네, 일단은 계속, 네, 주식을 고영하고 이제 같이 단일가 중이었습니다. 지금 단일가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단일가 관심주가 이제 미디어젠이라는 종목도 지금 끼가 있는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크지 않은데 그렇게 좀 끼를 내고 있고, 이월드가 내일 3일차죠. 아, 내일 2일차인가요? 내일 2일차네요. 이월드도 네, 계속해서 이것도 체크를 좀 해보고요. 이월드 한국전자인증 최근에 이월드 토스 상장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이고, 스톤브릿지 벤처스, 네, 이 종목인 내일 단일가에서 풀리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5일선 밑에 깔려 있는데 강한 종목이라면 이제 바로 5일선 튕겨 올라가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갑자기 이쪽 좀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고, YIK 2차전지, 그 반도체 쪽에서 어보브, YIK, 엑시콘, 그리고 뭐 미래 반도, 뭐 제주 반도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자, 제주 반도체도 요거 지금 요 on-device 관련해가지고 뭐 키워드 붙으면서 거의 뭐 시장에 가장 먼저 두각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부각을 받았던 종목이고, 제주 반도체가 현재 카운터텍 관리 종목이에요. 특이한 좀 케이스로서 5일선 흐름 이탈하기 전까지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NF 2000전지, 레고켐바이오, 아이오도, 예, 그리고 SY스틸도 시간이 빠졌지만 상한가 종목이죠. 네, 조정, 개파락하고도 위쪽으로 밀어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아니면 조정 잘 받고 이어지는지. LS 머티리얼이 마지막쯤에 이렇게 좀 상승을 했어요. 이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단기 좀 바닥 찍고 좀 턴해서 과거에 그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 지금 제가 한참 이런 종목들에 집중했을 때가 있죠. LS 머티리얼도 요때 다 매매를 해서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다 매매 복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 머티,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그다음에 두산 로보틱스가 함께 나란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두산 로보틱스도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요 캔들이 조금 아쉽다 라는 말씀드렸었고, 조금 이렇게 조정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LS 머티리얼, 에코프로 머티 잘 나가다가 이제 투자금고 지정이 되고 이제 기간 가격 조정을 이렇게나 받아가고 있는데, 에코프로 머티도 그러니까 요때인 것 같아요. 요때도 마지막 주에 쭉 살려내면서 이제 반전을 좀 이끌어냈거든요. LS 머티리얼도 쭉 살리면서 좀 반전을 좀 어떤 식으로 좀 이어나가는지 앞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DX 하림. 자, 하림 얘기도, 하림이 요것도 일단 여기서부터는 제가 예상한 대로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그 이후에는 오일선 흐름을 그래도 좀 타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좀 빼면서 여기를 좀 이탈하면 그거는 좀 아쉬울 것 같은데, 그런 대로 계속해서 이 변동 이런 부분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저도 계속 아직 살려두고 관심 종목에 살려두면서 보고 있습니다. 하림, 하림지주, HMM 이렇게, 그리고 에코프로머티가 있고 두산 로보틱스가 있었네요. 이엠넷 있고 DTNC는 아까 DTNC 아로 시사이트도 변동성이 꽤나 컸던 종목인데 오늘의 모습은 아쉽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까지는 뭐 그래도 신규 상장주 제 공략법 기준이나 들어온다면 오늘의 모습은 아쉽네요. 시간에 빠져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DS 단속도 역시 모르겠고, 네, 모르는 건 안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매매 복귀 살펴보면서, 그리고 상한가 특징 좋아 여기 검색기에 나와 있는 종목들 가지고 이렇게 좀 살펴봤었는데, 그 밖에 좀 살펴보지 못한 게 뭐가 있을까요? 가온칩스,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도 카운터택 관리 종목이고, 사실 간다면 여기서도 이렇게 슈팅 양봉 흐름이 좀 이어줘도 될 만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 자리는 다 만들어 놨는데 최근에 이제 건전한 조정을 보이고 있고, 계속해서 5일선 밀려나면서 빠지면 안 되겠죠. 요때처럼 바로 좀 죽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 상승 추세의 힘이 이어지는지 볼 수 있는 헥토파이낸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대동기어 쪽도. 네, 대동기어. 저는 오늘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나요? 뭐, 제 대동기어 쪽은 매매, 대동금속? 최근에, 이렇게 좀 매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결국에 20%나 올랐지만 제대로 대응을 하지 않으면, 네, 결국에 되돌아옵니다. 대동금속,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좀 관리를, 대동기어, 과거에는 대동도 좋은 모습을 보였죠, 이때. 대동. 그래서 지금 이것도 완전히 끝났다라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한 차례 좀 쉬어주고 2024년 네, 뭐 질주를 이렇게 좀 해준다거나 뭐 그런 모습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특징주를 보니까 피코그램, 제가 이제 그 오늘 교육방에 피코그램하고 레뷰코퍼레이션 이렇게 두 종목을 그냥 뭐 카운터백 관심 종목, 카운터백 관점에서 좀 앞으로 체크 나갈 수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올려드렸죠. 오늘 레뷰코퍼레이션, 피코그램, 이게 장중에 참 가면 좋은데 이미 시간에서 8% 올랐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신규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고, 내일 어떻게 좀 흐름이 이어지는지, 그래서 피코그램, 그 다음에 그린 리소스라는 종목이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SBS는 요 최근에 이제 그 TY, 태영건설, 그죠? 이 워크아웃설, 그러면서 또 그 알짜 요 회사를 좀 매각, SBS가 그래서 움직이는 게 아닌가. SBS의 최대 주주가 TY 홀딩스입니다. 태영건설의 최대 주주가 TY 홀딩스고, 그래서 SBS가 차트가 참 좋죠. 흐름이 최근에, 그죠? 이렇게 좀 바닥을 좀 다진 다음에 확실하게 좀 시장에 관심 받아가면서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네, 힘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또 지킬 자리 지키면서 다시 한번 튕겨 오르는, 네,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시간이 또 올랐더라. 그래서 앞으로 요게 바로 가지 않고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러한 이슈를 좀 타면서 계속 좀 흐름이 이어지는지 SBS 체크 해볼 수 있겠고요. 삼화전자, 삼화전기, 페라이트 관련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는데, 뭐 이것도 시간이 조금 올랐는데, 제 기준에서 조금 요거는 애매한데, 음봉을, 네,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체크를. 그다음 요 정도 에이직랜드, SY스틸 좀 비슷한 모습인데요. 기준봉과 음봉, 네, 장대양봉과 음봉의 모습이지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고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뭐 일단은 네, 빠르게 좀 업로드를 하겠고요. 자, 내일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2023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올해 마지막 이렇게 좀 한 해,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미리 좀 인사를 드릴게요. 2024년, 제가 2023년에는 좀 생각해보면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건강 때문에 좀 힘든 그런 시간들을 좀 보냈던 것 같은데, 정말 무엇보다 중요한 게 건강인 것 같아요. 건강. 그래서 지금 듣고 계신 모든 분들, 네, 2024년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요. 네, 또 행복하시길 간절히 좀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새해에 네, 좋은 컨디션으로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